예, 그래서 이제 가위바위보 규칙 찾기 이것만 하면 되는데 일단 요거 가위바위보. 그래서 이제 버튼을 클릭하고 상대도 뭔가 이제 냈겠죠. 그게 바로 이제 컴퓨터 choice죠. 상대도 컴퓨터 choice. 나는 어떤 버튼을 클릭했는지, 어떤 버튼 클릭했는지 어떻게 알죠? 뭐 화면이나 코드 보고 힌트 얻으면 돼요. 예를 들어 여기 이렇게 있으면 가위 버튼을 클릭했다. 그러면 event.target이 이 가위 버튼이 되거든요. 그러면 event target text content는 가위겠죠. 여기 text content니까. 그리고 event target id는 scissors예요. 만약에 바위 버튼을 클릭했다 하면 event target id는 rock이에요. Text content는 바위, class name은 버튼. 자바스크립트에서는 클래스 대신에 class name 쓴다 그랬어요. 그래서 event target을 통해서 이 id 클래스 가위 이런 거에 접근 가능하기 때문에 저희가 버튼 눌렀을 때 이 세 버튼 중에 어떤 버튼을 눌렀는지 알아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컴퓨터의 그 선택은 가위바위보는 여기에 들어있고 내 선택은 예를 들어 뭐 이런 식으로 my choice event target text content가 바위면 rock, 가위면 scissors, 아니면 paper 이렇게 가위, 아, 바위 가위보 이런 식으로 event target text content 또 통해서 알아낼 수가 있겠죠. 또는 뭐 event target id 그냥 이런 식으로 줄여도 되겠네요. 지금 보니까 event target id, id가 각각 요거니까. 그래서 이제 상대도 뭔지 알고 나도 뭔지 알고 하면 점수 계산 되죠. 승부 계산이 되죠. 내가 가위, 컴퓨터가 주먹, 이러면 저 진 거죠. 이런 식으로. 그래서 이제 이렇게 찾아냈으니까 점수 계산을 하시면 돼요. 그래서 아마 처음에는 이런 식으로 쓰실 것 같아요. 제가 if문 9번 쓰는 거 말씀드렸잖아요. 그래서 내가 바위 냈는데 상대가 바위 내면 무승부, 내가 바위일 때 상대가 가위면 승리, 내가 바위인데 상대가 보자기면 패배. 이런 식으로 뭐 이렇게 해도 돼요. 9가지 경우의 수 모두. 근데 얘를 줄일 수 있으실까요? 사실 안 줄여도 뭐 돌아가긴 하거든요. 근데 코드 자체가 너무 중복이 많아 보이죠. Rock, rock. 그리고 뭐 이런 예, 패배, 무승부, 승리 이런 것들. 그래서 이거를 뭐 함수로 빼거나 변수로 빼거나 하려고 싶은데 이게 막상 하려고 하면 안 돼요. 예. 살짝살짝 달라가지고 안 되거든요. 그렇다고 포기하자니 코드는 또 지저분하고 머리를 아무리 싸매도 안 되고, 이럴 때는 조금 살짝 발상의 전환이 좀 필요합니다. 여러 가지 방법이 있는데, 저는 각각 가위바위보를 숫자에다가 대입을 한번 해봤어요. 이런 식으로. 아, 아니다. 이건 점수표. 이건 점수표라서 네, 이렇게 대입을 한번 해봤어요. 가위는 1, 바위는 0, 보는 1, 보는 마이너스 1. 가위 1, 바위 0, 보는 마이너스 1. 가위바위보를 숫자로 한번 바꿔봤어요. 그 다음에 막 더하기, 빼기, 곱하기, 나누기 이런 걸 해서 규칙이 있나 한번 찾아봤거든요. 그런데 빼기를 했을 때 규칙이 막 보이는 거예요. 예를 들어 둘 다 가위를 냈다. 그러면 가위 1 빼기 1이죠. 나도 1, 컴퓨터도 1 해서 빼면 0. 그리고 바위 바위도 0, 보 보도 0. 즉 무승부를 했을 때는 서로 뺐을 때 0이 나와요. 그리고 내가 가위 내고 상대가 바위 냈다. 내가 가위 내고 1, 상대가 바위 냈다. 이거 진 거죠. 컴퓨터가 바위고 내가 가위니까 졌잖아요, 제가. 졌을 때 1. 마찬가지로 내가 바위 내고 컴퓨터가 보 내면 제가 졌죠. 내가 바위 내고 컴퓨터가 보 마이너스 1 내면 0에서 마이너스 1 빼면 1이죠. 이렇게. 그 다음에 보랑 가위, 이것도 제가 졌죠. 근데 보 마이너스 1이고 상대가 가위 1 하면 마이너스 2 이런 식으로. 그러니까 숫자가 1, 1 또는 마이너스 2 이거면 제가 진 거예요. 0이면 비긴 거고 1, 1 마이너스 2면 제가 진 거고, 반대로 제가 이기는 경우도 해봤더니 마이너스 1, 마이너스 1, 2 이렇게 나오면 제가 이긴 거. 그러니까 아주 깔끔하진 않은데 이것도 어느 정도 규칙은 또 나오죠. 그래서 이런 식으로 하면 좀 그 코드가 줄어들어요. 그래서 가위바위보 이런 것들 문자라서 사실 이거를 관계로 막 나타나기 엄청 어려운데 그런 것들을 숫자로, 임의의 숫자로 한번 바꿔보고 사칙연산이나 뭐 각종 막 수학 계산식 이런 걸 써서 뭔가 규칙을 찾다 보면 이런 식으로 규칙이 나오는 경우가 상당히 많아요. 알고리즘 문제 풀 때 상당히 유용한 방법입니다.
예를 들어 알고리즘 문제에서 막 문자열들이 많이 나온다. 모자, 막 고양이, 막 이런 애들이 많이 나오는데 걔네들 간에 뭐 어떤 규칙 그런 거를 찾아내야 될 때 문자열 그 자체로 생각하는 게 아니라 걔네들을 뭐 숫자로 뭐 바꿔보거나 하면 규칙이 보이는 경우가 있거든요. 이거 아마 알고리즘 문제 같은 거 많이 풀어보실 때 문자열을 숫자로 바꿨더니 규칙이 보이는 경우, 그런 것들이 있을 거예요. 그래서 그거를 저희가 한번 코드로 그대로 예를 들어 여기다가 이렇게 스코어 테이블 넣고 아까 가위가 1, 바위가 0, 보자기가 마이너스 1 이렇게 스코어 테이블이 나왔으니까 내 점수와 상대 점수, 그걸 구할 수 있고 둘이 서로 빼주면 아까 규칙 테이블, 그거에 따라서 승부를 알 수가 있겠죠. 그래서 코드가 이런 식으로 바뀔 거예요. 이 부분 한번 쭉 보시면 코드가 상당히 길죠. 70부터 94까지 24줄짜리였는데 그게 이렇게 확 줄어듭니다. 이런 식으로 9줄로 줄어들었죠. 24줄짜리가 9줄로. 규칙을 찾으면 이렇게 코드를 확 줄일 수 있는 거예요. 물론 뭐 이것도 추가됐으니까 5줄 더하면 14줄이네요. 24줄짜리가 14줄로 거의 반절 줄었죠. 그래서 보시면 여기 내 점수, 일단 기본적으로 내가 뭐 냈는지랑 상대가 뭐 냈는지 여기 들어있죠. 그리고 여기 내가 뭐 냈는지 들어있고, 그걸 바탕으로 점수표에서 내가 몇 점인지랑 score table my choice 하면 내가 몇 점인지 나오고, score table computer choice 하면 상대가 몇 점인지 나오고, 그렇게 나온 거를 서로 빼기 해주면 아까 규칙표 다시 볼까요? 내가 2점이나 마이너스 1점일 때는 승리. 내가 2점이거나 마이너스 1점일 때는 승리, 마이너스 2점이거나 1점일 때는 패배. 이거는 여기 diff 쓰셔도 되고, 0점일 때는 무승부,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규칙을 찾으면 코드를 많이 줄일 수가 있습니다. 근데 만약에 규칙을 못 찾겠다 하시면 어쩔 수가 없어요. 그냥 아까처럼 if 9가지 케이스 다 쓰시는 수밖에. 그래도 뭐 틀린 코드는 아니잖아요. 코드가 그리고 뭐 비효율적으로 돌아간다고도 말하기는 어려워요. 다만 코드 줄수가 많이 많아질 뿐. 근데 이게 깔끔하게 표현할 수 있다면 코드 줄수도 좀 줄이는 게 더 깔끔하겠죠.
그래서 이런 식으로 규칙을 찾아보시면 됩니다. 이게 뭐 다른 숫자로 해도 아마 규칙은 다 나올 거예요. 이거 rock을 1로 하고 scissor를 0으로 하고 paper를 마이너스 1로 해도 예, 똑같을 것이고 rock 1, 2, 3, 예, rock 1, scissors 2, paper 3 이런 식으로 해도 예, 다 규칙이 나올 거예요. 이렇게 빼고 막 더하고 곱하고 해보다 보면. 그 다음에 이것도 코드 꿀팁. 코드 꿀팁 중 하나가 이런 코드가 있으면 이런 식으로 바꿔서 쓰면 편합니다. 예를 들어 이런 것들이 있거든요. 나중에 이런 코드들 정말 많이 나와요. 또는을 쓰는 코드. 네, 이런 코드들 나중에 정말 많이 나오는데 이런 것들. 근데 제 생각에는 이렇게 하면 뭔가 안 와닿으실 것 같다. 제가 좀 더 현실적인 예제를 들어보자면 혹시나 여러분들 코드 중에 이런 거 쓰신 거 있다. 네, 그러면 제가 알려드린 대로 바꾸세요. 고양이, 사자, 강아지 뭐 이런 식으로 할까요? 네. 분명히 여러분들 지금까지 쓴 코드 중에 이런 코드 있을 거예요. 네, 이렇게 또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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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는 거. 그 다음에 이제 이렇게 세 개인 줄 알았는데 하나 더 추가되면 diff 는는는 거북이 이런 식으로 추가가 되겠죠. 근데 딱 봐도 이게 줄수도 가로로 너무 길죠. 아니, 글자 수. 예, 글자 수가 가로로 너무 길죠. 그 다음에 이 diff 는는는도 중복 같아 보이고 그래서 뭔가 마음에 안 드는데 이걸 어떻게 해결할 수 있냐면 고양이 배열로 만들어요. 사자, 강아지, 거북이 이런 식으로. 그래서 includes diff 하면 true false로 나와요. 잘 생각해 보시면 이거랑 밑에 거랑 똑같은 코드입니다. diff가 고양이 또는 사자 또는 강아지 또는 거북이란 뜻이잖아요. 그러면 여기 고양이, 사자, 강아지, 거북이 중에서 diff가 들어있나 이 뜻이죠. 네. 똑같은 뜻이에요. 요거랑 밑에 것이랑. index of 말고 includes 쓰시면 됩니다. index of 쓴다면 어떻게 해야 되죠? 여기 마이너스 1로. 참고로 include랑 index of는 예, 이거죠. include가 이거였다면 index of는 뒤에 마이너스 1보다 크다 붙여주면 똑같이 true false로 나오죠. 예, 그래서 앞으로 이런 코드들 있으면 이렇게 줄이세요. 예, 요게 훨씬 더 짧습니다. 그리고 알아듣기도 편하고. 그래서 이런 것들도 2,-1 includes diff.
2나 마이너스 1에 diff가 들어있으면 이런 뜻이죠. 그래서 코드를 좀 사람이 읽기 쉽게 그렇게 좀 외워두시는 것도 좋아요. include 이런 걸 보면 앞에 거에 이게 들어있으면 이런 식으로 읽으시면 돼요. 근데 얘는 어떻게 읽어야 되냐면 diff가 고양이거나 사자거나 강아지거나 거북이거나 이런 식으로 읽어야 되잖아요. 가로 글자 길이도 길고. 그래서 이런 식으로 하면 좀 더 깔끔해집니다. 근데 마냥 이렇게 그 코드를 줄이는 게 좋은 건 아니에요. 아까보다 오히려 더 읽기가 어려울 수도 있거든요. 요거 보시면 2랑 마이너스 1이 뭐야? 마이너스 2랑 1이 뭐야? 이게 뭐길래 패배야? 이게 뭐길래 승리야? 이럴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여기 이렇게 코드를 줄이면 잘못하면 주석을 더 적어줘야 되는 경우도 있어요. 은 승리 조건이고 은 패배 조건, 점수표 참고 이런 식으로 실전에서는. 안 그러면 이게 뭔 뜻인지 다른 사람은 모를 수가 있으니까. 그래서 마냥 이 코드를 짧게 줄인다고 좋은 것은 아닙니다. 어디까지나 사람들이 편하게 알아볼 수 있는 선에서, 그 선 안에서 줄여야 되지, 너무 막 이렇게 줄이면 문제가 돼요. 근데 막 코드를 엄청나게 줄이는 대회가 있거든요. 코드 골프라고 있어요. 저희 골프가 타수를 줄이는 스포츠잖아요. 그것처럼 글자 길이를 줄이는 스포츠가 아니라 내기, 게임 이런 게 코드 골프라고 있어요. 같은 거를 수행하는데 최대한 적은 글자로 만드는. 근데 그 코드 골프는 한번 그 책도 있거든요. 한번 보시면 좋기는 해요. 그걸 하면 자바스크립트에 대한 잡지식이 엄청 많이 늘어요. 말 나온 김에 하나 보여드려야겠다. 어차피 시간도 좀 남았고. 이런 게 있거든요. 이거 좀 비속어긴 한데 JSFuck이라는 그런 언어가 있어요. 근데 이게 다른 언어가 아니라 자바스크립트예요. 그러니까 alert 1을 이런 식으로 표현할 수가 있어요. 이거 보면 다 자바스크립트에 있는 문자죠. 이런 식으로. 그래서 예를 들어 console log 이건 되나? 안 되는 것들도 있어서 이것도 되네. 예. 요거를 브라우저에 치면 어떻게 되지? 예, console log hello 딱 뜨죠. 이런 식으로. 그러니까 이게 뭔 말도 안 되는 짓이냐 하실 수 있는데 이게 자바스크립트 특성을 최대한 활용해서 이렇게 만든 거예요. 얘를 실행하면 이런 문자열이 나오게 됩니다.
그럼 이런 건 어디다 쓸 수 있을까요? 이런 거 암호화 같은 데 쓸 수 있겠죠. 예, 저희 자바스크립트 코드가 눈에 보이는 게 싫다. 그러면 이런 식으로 암호화해서 할 수 있는 거예요. 물론 실전에서는 이렇게는 안 하지만, 왜냐면 용량이 너무 커져가지고. 어쨌든 제가 이거를 잠깐 보여드린 이유가, 자바스크립트 특성을 활용해서 이런 짓도 가능하다. 코드를 막 암호화한 것처럼 보이는데 실제로 봤을 때는 막 제대로 돌아가고 1 더하기 2 이런 것도 막 이렇게 나오고 1 더하기 2가 이거예요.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막 길게도 뽑히고 막 암호화는 아니다. 이게 정확히는 암호화는 아니에요. 왜냐면 치면 다 나오기 때문에, 치면 이렇게 결과가 다 나오기 때문에 암호화는 아니고 난독화, 예. 읽기 어렵게 만드는 거. 어쨌든 그래서 코드 골프라는 거를 한번 검색을 해보시면, 자바스크립트 특성에 대해서 좀 더 자바스크립트가 참 희한한 언어구나 이런 걸 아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마지막으로 점수 표시. 저희가 여기 이렇게 해서 화면에다 점수를 표시해야 되죠. 승리하면 1점 추가, 패배하면 1점 빼기. 요거 그냥 이렇게. 메시지 선언 어디다 했지? 아, 여기 위에 있구나. Let message. 저 JSFuck은 실제로는 그렇게 막 일반적으로 쓰진 않고, 예, 뭐 특수한 경우에만 쓰고, 저는 사실 저거를 막 그 자바스크립트 개발자끼리 막 우리 언어 참 이상하다 막 이렇게 좀 유머? 예, 그런 걸로 쓰는 것만 봤지 실전에서는 어떻게 쓰는지는 잘 모르겠어요. 어쨌든 저런 기호들 막 6가지 특수 문자 가지고 모든 문자열이나 숫자 이런 걸 다 표현 가능하다. 예, 그렇게 보시면 됩니다.
네, 그래서 승리하면 1점 추가, 지면 1점 깎고, 메시지도 띄우고, 이렇게 score text content에다가 메시지와 함께 총 몇 점 이런 식으로. 예, 승부 가려졌으니까 점수 알려주기. 예, 이겼으니까 1점, 무승부, 무승부, 예, 졌으니까 1점 깎이고, 예, 또 졌네. 어, 뭔가 이상하다. 잠시만요. 뭔가 점수가 이상하게 나오는데요? 지금 1점인데 바위바위 했는데 왜 이겨버리지? 네, 뭔가 이상해요 지금. 아, 여기다. Text content. 예, 제가 실수했네. 무승부면 맞고, 졌으니까 1점 깎이고, 이길 때도 한번 보자. 이겼으니까 1점 올라가. 예. 이게 만약에 코드 치다가 중간에 뭔가 잘 안 된다 하면 console log로 값들 한번 찍어보세요. Console log my choice. 네, 이런 식으로 뭐 컴퓨터 초이스도 네, 이런 식으로 찍어보면 버튼 클릭할 때마다 이것들이 콘솔에 기록되니까 컴퓨터가 뭐 선택했고 나는 뭐 선택해서 점수가 어떻게 돼서 예, 그 다음 결과가 어떻게 되는지 예. console log 중간중간에 한 번씩 찍어보시면 예, 그런 식으로 확인을 하시면 됩니다.